안녕하세요. 화성시 동탄노인복지관 시청자 여러분, 조리사 김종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자를 이용한 감자 스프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만들기 전에 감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설탕, 우유, 양파, 식빵, 버터, 감자 이렇게 필요하겠습니다. 우선 버너에 불을 켜서 냄비를 좀 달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터를 절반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버터가 녹으면 불을 약, 약하게 해주시고 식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식빵은 네모나게 한입거리를 먹기 좋게 미리 썰어 놨기 때문에 조리하시기 전에 재료 준비하면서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색깔이 나오면서 겉에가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불을 꺼주시고요. 이거를 다시 담아서 따로 빼다 주시면 되고요. 어, 따로 빼놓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불을 켜서요. 나머지 버터를 마저 넣어주시고 양파, 준비하신 양파를 썰어 놓은 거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름에다가 볶는 게 아니라 버터에다가 볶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색깔을 약간 브라운 색깔 나게 하는 게 제일 맛있고요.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 숨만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예, 색깔이 어느 정도 나와서 저는 불을 꺼 놓을게요. 꺼 놓고, 그리고 감자, 감자도, 감자도 준비해 주시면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감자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미리 감자를 삶아서 약간 썰어 놨어요. 그러니까는 음식 하시기 전에 감자 미리 삶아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양파와 감자를 믹서기에다가 갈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믹서기에다 한번 갈아 볼게요. 아까 준비해 두신 우유, 우유 넣어 주시고요. 삼분의 이는 넣고 삼분의 일은 잠깐 남겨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볶았던 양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해 주신 감자 넣어주시고요. 다 넣었으면 믹서기로 갈아볼게요. 네, 저는 곱게 다 갈렸고요. 곱게 잘 갈렸고요. 믹서기가 없으신 분들은 뭐 집에 뭐 도깨비 방망이나 그런 거 있으면 그걸로 해서 갈아서 조리하시면 됩니다. 좀 전에 갈아 놓은 건데요. 여기 이거를 불을 켜, 켜주시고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좀 남았던 우유 다 넣어주시고요. 우유 준비는, 우유 준비는 종이컵으로 세 컵 반 정도의 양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감자는, 어, 하나 정도, 주먹보다 좀 작은 사이즈로 하나 정도만 준비해서 삶아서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밑이 눌러붙지 않게 계속 꾸준하게 죽 끓이듯이 꾸준하게 저어서 익혀만 주시고 섞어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금 두 꼬집, 그리고 설탕 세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조절을 해서 감자도 익었고 양파도 볶아서 넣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섞일 정도로만 익혀주시면 되니까요.
네, 저는 지금 조리가 다 끝났거든요. 이대로 해서 다 끝났기 때문에 이거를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담아 보았는데요. 파슬리 가루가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생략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집에서 간단하게 감자하고 우유만 있으면 버터도 굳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감자하고 우유만 있으면 간단하게 따끈따끈한 감자 스프 만들 수 있는데요. 요즘같이 추운 날 집에서 한번 따끈따끈한 감자 스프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